얼마 전에 준우가 다리에 독감 주사를 맞았어요. 쩔뚝절뚝 끓이면서 갔네. 독감 어, 어, 어. <laughs> 주사 맞은 지 3일 됐는데, 아직까지 쩔뚝쩔뚝 걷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가정 집인것 같은데 이발소로 개조를 해서 사용하시는 그런 집입니다. 야, 보통 베트남 집에는 이런 스피커 크게다 음악을 듣기 위해서 스피커가 달려 있는 게 특징이고요. 아 여기는 스피커 4 개가 달려 있네요. 큽니다. 네. 아빠. <laughs> 와, 하늘 시끄럽습니다. 와. 갑자기 비가 엄청 옵니다. 도착했습니다 와비 정말 많이 옵니다 천둥, 번개 치고 와 베트남 비 정말 이렇게 무섭게 칩니다 오. 바이 리치라는 과일이죠 여기 집에도 과일가 엄청 많이 열려있습니다 지금 바위의 계절입니다 보통 바위는 5월달 6월달 7월달 이렇게 응? 안 들어가 이제... 이렇게 꺼내줄게. 자, 그다봐 오케이. cắt giảm gỡ sợ sắc môi trường sống chung môi trường xem chung môi trường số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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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년 전이 w a 30년 전 h 가 v e to know what I am. I don't want t 이 have to k n 이 w w h 이 t I am. I don't want to have t

엄청 많은 것같은그말 하자마자 바로 버려버리는데. <목소리> 참, 잘전 온다. <떠난다>. 17개월, 준우. 6년도에요. 6남도에요. 5살, 6 <용. 목소리> 후에, 후에 바이뚜에요. 남아. 왜? 모이 못 돼. 왜? 버도 돼. 모. 용 많이도 돼. 제가 올려 볼게요. 어? 내가 먹을래. 제가 버리면 돼요. 제가 먹고 휜. 는지 어! 조심해. 용아이용반이도 음? 돼. 하이 또용 반이 또 사우 또용 사우? 응. 왜뭐이라 네, 뭐. 어? 네, 뭐. 아, 오이, 오이, 오이. 아니, 옛날에 판박이네. 검 씹고 난 다음에. 왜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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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그걸 그렇게 잡아 당기냐. <laughs> <왜 웃음> 먹자 이거 검 씹고 난 다음에. 한바퀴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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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됐다 동졸 do. 저렇게 싹 해서 손톱으로 싹못된 다음에 싹 떼면은 됐다 됐어. 됐다 꼬 됐다 됐다 아 그래 이렇게 꼬라들 꼬라들 개비 얼마나 진행되는지 한번 볼까요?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 완료되어 가고 있습니다. 천천히. 요게 이제 계단이 이런 식으로 있을 것이고, 여기에 집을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, 여기에 꽤 높을 것 같아요. 천장 한 4m 이상 될것 같고 여기 베트남은 여기 이제 제를 지낼 수 있는 재단이 있고 방은 여기가 어머니가 이제 장모님께서 일 방을 쓰신다고 하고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이제 저랑 와이프랑 준우한 번씩 주말마다 올 때마다 쓸 방이고 여기가 거실. 거실에는 창문과 저기서 나가면 이제 부엌을 또 따로 지을 예정이고 부엌은 간단하게 벽돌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조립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방 하나. 이 방도 이 방이 가장 큰것 같은데 어머니가 이방 쓰시면 정말 이렇게 세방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. 이런 식으로 집이 천천히. 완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진척률이뭐30% 40% 정도 된거 같습니다. 아이고, 준우가 또 오늘 한 가봐야 되겠다. 네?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

정정리 정돈이 와, 이렇게 잘 돼있을 정도. 베트남 슈퍼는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정말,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있습니다 아, 진짜 짜끔하하게정리정돈 조카같이 우리 여기 이만큼 조카가 먹을 거 이만큼이나 샀는데. 그데과이얼마가 나올지. 이만큼 사고도 1 3 0 0 0원 정도 나왔는데. Hãy này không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ăn những